반갑다, 대원들. 오늘 지휘관은 나다. 신나게 놀아보자고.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신 있는 저들을 지켜라.
차라리 좋아. 복원 만들어야 돼 어차피. 대검 나오나?
모두 조용히 해주세요.
쇼진. 야 진짜 드레이븐 구인수 없으니까 존나 약하다.
소나님, 제가 쓰러지거든 그 선율로 절 고향에 보내주십시오.
정의의 교향곡.
어? 와 리치베인 존나 세네.
<clears throat> 아, 누구냐? 요들?
찬송하옵니다, 폐하.
내가 질 것 같은데 이거. 어우, 야, 총검 있었으면 이거 이겼겠다. 어? 이겼네? 아, 럭스. 방템 가자. 소나 삼성이야. 아, 이거 총검 딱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아까 대검이랑 지팡이를 못 먹어가지고.
자운이 미래다.
야, 언제 나오냐? 뽀삐랑 신짜오? 아, 베인도 안 나오네. 아, 토 나올 것 같아 진짜.
모두 조용히 해주세요.
아, 야, 6렙 가렌 두 장은 뭐냐? 진짜 역겹네.
정의를 위해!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야, 이거 완전 데마시아 풀세트네. 아, 안되나? 에코 너무 센가? 야, 에코를 못 잡네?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당당히 맞서라. 내가 선두에 서겠다.
데마시아!
야, 이 상태로 그냥 구렙 가야 되나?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아, 근데 반각이 나와야 되는데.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건
덤벼라.
아, 실화야?
난 데마시아가 좋아. 내가 가본 유일한 곳이지.
<laughs>
넌 왕가의 수호자다, 크라운 가드. 맹세를 저버릴 셈이냐?
저
어? 오케이. 야, 베인 개세네? 아, 치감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치감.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왕의 창을 따를 뿐.
이 순간조차도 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맞아, 역시 데마시아지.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대의를 위해.
우사이제웬!
지식엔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정의를 위해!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데마시아!
오케이. 유나라 컷. 1등 가보자! 아, 이게 치감이 안 나와?
데마시아를 위하여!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어? 와, 씨, 죽을 뻔했네? 나이스! 와, 질 뻔했네. 꺼니용이야!